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사업에서 대규모 적자를 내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 공식 진출했습니다. 업황 침체와 재무 부담이 겹친 상황 속에서 이 같은 신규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무리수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최근 글로벌 엔지니어링 기업 KBR과 배터리 재활용 기술 라이선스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자체 개발 기술인 BMR의 KBR의 고순도 결정화 기술을 접목해 글로벌 시장에 판매하고 그 과정에서 로열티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정작 본업인 배터리 사업 성적표는 여전히 부진합니다. 자회사 SK온은 상반기에만 1000억 원대 적자를 냈고, 지난해 연간 영업손실은 1조 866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적자 폭이 2배가량 확대된 수준입니다. 폐배터리 업황 역시 녹록지 않습니다. 국내 1위 업체인 성일하이텍이 2년 연속 적자를 기록했고, 금융당국 기준상 한계기업으로 분류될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폐배터리 시장 역시 배터리 시장과 마찬가지로 캐즘 국면에 빠진 가운데 SK이노베이션의 신규 진출이 또 다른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SK이노베이션 관계자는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에 진출하는 것은 사실 당장 수익을 바라고 시작하는 것은 아니다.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고 진출하는 것이라면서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우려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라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